백클로버, 그리스 로마 신화 이야기 들려줘.
아, 이빨이 굳은 것 같아. 이렇게 하니까.
미안나.
이거 안 어둡지? 이러면 엄청 어둡지?
맨 나중에 생겨났어요.
왜 이래?
이때가 황금의 시대예요.
그것도 어둡지?
황금의 시대는 매우 평화로웠어요.
와, 고기 엄청 많이 줬으니까 남겨. 다 안 먹어도 돼.
푸른 물결을 이뤘고 아름다운 꽃들이 여기저기서 향기를 퍼뜨렸어요. 동물들과 사람들은 모두 행복하게 살았어요. 그 뒤 제우스라는 신이 다스리기 시작하면서 세상은 조금씩 변화했어요. 제우스는 계절을 봄, 여름, 가을과 겨울로 나눴어요. 사람들은 겨울에는 우글우글 떨며 지내고 굶지 않으려고 힘들게 농사를 지어야 했어요. 이렇게 변한 세상이 은의 시대예요. 농사일이 힘들고 사람들은 자주 화를 냈어요. 사냥을 하려고 무기도 만들었어요. 세상은 더 이상 평화롭지 않게 된 거예요. 이때를 청동의 시대라고 해요.
엄마, 이거 요거 되게 뭔가 상큼한 느낌.
점점 거칠어져서 친구끼리 미워하며 주먹질을 했어요. 함께 농사짓던 땅을 갈라 서로 자기 땅이라고 우겼어요. 더 많이 가지려고 전쟁도 하였어요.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 여러 가지 무기를 만들어냈어요.
이 맛 뭐임?
철의 시대라고 해요.
이 맛 뭐임?
신들도 싸움만 하는 사람들을 미워하기 시작했어요.
더 이상 두고 볼 수가 없어.
제우스는 무척 화가 나서 사람들에게 벌을 주기로 했어요. 제우스는 번개불을 들었다가 내려놓았어요.
땅에서 불이 나면 하늘로 옮겨 붙을 수도 있어.
그래서 제우스는 큰 비를 내리기로 했어요. 제우스는 비구름을 일으켰어요. 드디어 비가 쏟아졌어요. 들판의 곡식은 금세 바닥에 쓰러지고 물에 젖었어요. 제우스는 바다의 신인 동생 포세이돈을
영장인데 향인데.
포세이돈, 너도 힘을 합쳐다.
바다의 신인 포세이돈도 삼지창으로 바닷물을 휘휘 저었어요. 그러자 바다의 물들이 벌판으로 넘쳐나고 소들은 물속에서 허우적거렸어요. 땅은 물속에 완전히 잠기고 물고기들이 지붕 위로 헤쳐다녔어요. 사람들은 물난리를 피해 산으로 올라갔어요. 그러나 하나의 산만 남기고 모든 산과 들이 물에 잠겼어요. 데우칼리온과 그의 아내 삐라만이 하나 남은 산으로 올라왔어요. 제우스는 두 사람이 착해서 살려주기로 했던 거예요. 오랫동안 계속되었던 홍수가 드디어 끝이 나자 물이 빠지기 시작하면서 산과 들과 벌판이 나타났어요. 바다와 땅도 구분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살아있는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오직 데우칼리온과 삐라뿐이었어요. 데우칼리온이 말했어요.
여보, 이 세상에 우리밖에 남지 않았군요.
두 부부는 껴안고서 한참 울다가 감사의 기도를 드렸어요. 잠시 후 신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얼굴을 가리고 옷에 띠를 풀어라. 그리고 돌을 어깨 너머로 던지거라.
데우칼리온과 삐라는 돌을 주워 어깨 너머로 던졌어요. 남편 데우칼리온이 던진 돌은 남자아이가 들었고 아내 삐라가 던진 돌은 여자아이가 들었어요. 하늘의 신들은 사람들이 다시는 싸우지 않기를 바라며 새로 태어나는 아이들을 축복해주었대요.
왜 그래? 매워서? 국물 아 이러고 있어. 어?
꼈어.
머리 셋 달린 개 케르베로스. 아주 먼 옛날에 엄청난 화산 폭발이 일어났어요. 폭발이 멈추자 산 꼭대기에 호수가 생겼어요. 그 주위에는 풀 한 포기 새 한 마리 찾아볼 수 없었어요. 그곳 어딘가에 땅속 나라에서 사는 동물이 있었어요. 땅속 나라에 가려면 강을 건너야 해요. 그 강에는 죽은 사람을 태워 건네주는 무섭게 생긴 뱃사공이 있었어요. 강 건너에는 칼이 100개인 괴물, 불을 토하는 괴물, 머리카락이 온통 뱀인 괴물 등 정말 무시무시한 괴물들이 많았어요. 땅속 나라의 문 앞에는 케르베로스라는 개가 지키고 있었어요. 머리는 새, 등에는 뱀머리가 오글거리고 뱀처럼 생긴 꼬리를 씩씩 소리가 나도록 휘둘렀어요. 케르베로스가 침을 흘리면 침이 떨어진 땅에서 독이 든 풀이 쏙쏙 묻어났어요. 누군가 땅속 나라에서 도망치려면 우선 케르베로스를 지나가야 해요. 살아있는 사람이 땅속 나라로 들어가는 걸 막는 것도 케르베로스예요. 아무도 머리 셋 달린 개 케르베로스를 이길 수 없었어요. 그러나 세 사람만은 그렇지 않았어요. 그 첫 번째 사람은 오르페우스예요. 오르페우스는 훌륭한 음악가였어요. 그가 리라를 연주하며 노래를 부르면 나무와 풀, 강물과 바람까지 귀를 기울였어요. 오르페우스는 아내를 몹시 사랑했어요. 그런데 아내는 뱀에 물려 일찍 죽고 말았어요. 아내를 잊지 못한 오르페우스는 땅속 나라를 찾아갔어요. 슬픈 마음을 담아 리라를 연주하자 케르베로스마저도 눈물을 뚝뚝 흘렸어요. 그 틈에 오르페우스는 땅속 나라로 들어갈 수 있었던 거예요. 두 번째 땅속 나라에 들어간 사람은 시빌레라는 여자였어요. 시빌레는 아폴로 신의 말을 사람에게 전해주는 일을 했어요. 일을 매우 잘해서 아폴로는 시빌레의 소원을 들어주기로 했어요.
저 테이프 뭐 아니 테이프 없는?
영원히 죽지 않고 살게 해주세요. 시빌레는 소원대로 영원히 살게 되었어요. 어느 날 시빌레는 땅속 나라가 무척 궁금했어요. 그래서 시빌레는 땅속 나라를 찾아갔어요.
아, 잠깐만.
시빌레는 케르베로스에게 잠자는 약이 든 빵을 던져주었어요.
응?
드르렁 드르렁. 케르베로스의 새 목구멍에서 콧구멍 소리가 요란하게 울려 퍼졌어요.
야, 저 종이 줘봐, 저 종이.
이렇게 해서 땅속 나라로 들어갈 수 있었어요. 세 번째 사람 헤라클레스에 비하면 오르페우스와 시빌레는 대단한 게 아니에요. 헤라클레스는 케르베로스를 죽이지 말고 데려오라는 에우리스테우스 왕의 명령을 받았어요.
제 아무리 헤라클레스라지만 케르베로스를 꺾을 수 있을까?
모두들 걱정을 했어요. 하지만 헤라클레스는 당당하게 땅속 나라로 갔어요. 헤라클레스가 땅속 나라에 도착하자 땅속 나라의 신이 명령하였어요.
무기를 버리고 케르베로스와 힘으로 겨루어라.
헤라클레스는 왼손으로 케르베로스와 싸웠어요. 케르베로스의 여섯 눈동자가 헤라클레스를 쏘아보았어요. 엎치락 뒤치락 엄청난 싸움이었어요. 시간이 한참 지난 후 마침내 케르베로스는 힘이 빠져 꼬리를 축 늘어뜨렸어요. 헤라클레스는 케르베로스를 어깨에 메고 에우리스테우스 왕에게 갔어요. 그는 깜짝 놀라 도망치며 말했어요.
에이, 됐다! 어서 그 뱀을 다시 땅속 나라에 데려다 놓아라!
헤라클레스는 케르베로스를 제자리에 갖다 놓았어요. 그제야 정신이 든 케르베로스는 응 하며 여섯 개의 눈을 떴어요. 그 후로 케르베로스는 땅속 나라의 문을 더욱 단단히 지켰어요. 지금도 땅속 나라의 문에는 케르베로스가 우거진 덕풀들 사이에서 여섯 개의 눈을 번뜩이고 있답니다.
돌이 된 바토스. 풀꽃이 활짝 활짝 춤을 추는 들판에서 소들이 한가로이 풀을 뜯으며 서로 이야기를 주고받고 있었어요.
모, 모.
그때 이 마을에 사는 소다쟁이 바토스 할아버지가 그곳을 지나가고 있었어요. 소 한 마리가 바토스 할아버지에게 다가와 귀에 대고 소곤소곤 속삭였어요.
뭐? 저 예쁜 암소가 마음에 든다고? <laughs> 비밀이라고?
바토스 할아버지는 큰 소리로 말했어요. 할아버지의 말에 소들은 모두 그 소를 쳐다보았어요.
비밀을 큰 소리로 말하면 어떡해요?
귓속말을 한 소는 얼굴이 빨갛게 되어 멀리 도망쳤어요. 바토스 할아버지는 궁시렁궁시렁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했어요. 특히 남의 비밀 이야기를 퍼뜨리는 것을 좋아했어요. 할아버지는 길을 가다 동네 사람을 만나기만 하면 남의 잘못을 이야기하느라 해가 지는 줄도 몰랐어요.
있잖아. 이건 아무한테도 이야기하면 안 되는데.
어느 날 저녁 노을이 땅에 내려앉을 때였어요. 집으로 돌아가던 바토스 할아버지는 뭔가 이상한 것을 보았어요. 한 꼬마가 주위를 두리번거리더니 솟대를 끌고 살금살금 뒷걸음치며 걸어가는 거였어요.
아니, 저건 아폴론 신의 소인데.
바토스 할아버지는 몰래 꼬마의 뒤를 따라갔어요. 꼬마는 나무 숲을 휘적휘적 헤치고 시냇물을 찰방찰방거리며 커다란 동굴에 다다랐어요. 꼬마는 커다란 동굴에 소들을 몰아넣었어요. 꼬마가 마지막 소를 동굴 속으로 막 넣으려 할 때 바토스 할아버지는 꼬마의 손목을 휙 잡았어요.
이 녀석! 감히 아폴론 신의 소를 훔치다니. 당장 아폴론 신에게 이르겠다.
바토스에게 손목을 잡힌 꼬마는 이렇게 말했어요.
난 헤르메스 신이다. 소 한 마리를 줄 테니 절대 아폴론에게 말하면 안 된다.
갑자기 소를 얻게 된 바토스 할아버지는 매우 기뻤어요.
그런 건 걱정 안 해도 된다오. 내 입은 돌보다 무겁거든.
바토스 할아버지는 헤르메스에게 소 한 마리를 건네받고는 흥얼흥얼 콧노래를 부르며 집으로 향했어요.
<laughs> 소 한 마리가 거저 생겼네. 그것도 아폴. 아차, 말하면 안 되지.
바토스 할아버지는 입이 간질간질한 것을 꾹 참았어요. 헤르메스는 바토스 할아버지를 믿을 수 없었어요. 그래서 몰래 바토스의 뒤를 따라갔어요. 얼마 뒤 바토스 할아버지는 소를 찾아다니는 아폴론 신을 만났어요.
할아버지, 혹시 내 소를 보지 못해서? 소를 찾으면 두 마리를 드릴 테니 알려주시오. 두 마리?
바토스 할아버지는 얼른 대답했어요.
저 위 동굴에 가면 찾을 수 있을 거요. 헤르메스 신이 숨겨놨다오.
바토스 할아버지가 말하는 것을 들은 헤르메스는 매우 화가 났어요.
감히 신과의 약속을 어기다니 그대로 돌이 되거라.
헤르메스의 말이 끝나자마자 바토스 노인은 돌이 되었어요. 헤르메스는 장난으로 숨긴 소를 아폴론에게 돌려줬어요. 그리고 돌아가는 길에 돌이 된 바토스 노인을 보며 중얼거렸어요.
돌이 되었으니 다시는 약속을 어길 수 없겠군.
트로이 목마. 아주 먼 옛날에 그리스와 트로이 사이에 전쟁이 일어났어요.
아, 배불러.
그리스군은 힘센 군사들을 모아 트로이를 공격했지만 트로이는 끄떡도 하지 않았어요.
우와, 정말 끈질긴 놈들이군.
그리스군들은 트로이에 있는 아테나 여신상이 트로이를 보호해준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리스 장수인 울리세우스는 거지 옷을 입고 몰래 트로이에 가서 여신상을 훔쳐왔어요.
야, 공격이다! 독화살을 쏴라!
엄마 배불러.
그리스군은 다시 트로이를 공격했지만 소용이 없었어요.
뭐 남겨. 그래도 너 퍼다간 거 아니야?
오디세우스는 어떻게 하면 트로이를 이길 수 있을지 곰곰이 생각해보았어요.
그래, 바로 그거야.
오디세우스는 무릎을 탁 치며 일어났어요.
자, 이제부터 산에 가서 나무를 캐오너라. 나무는 무엇에 쓰시려고요? 거대한 목마를 만드는 거야. 목마요?
미역국 별로 맛없어.
수많은
약간 미역이랑 요 상큼한 조합이 안 맞는 것 같아.
망치질을 했어요. 며칠 뒤 커다란 목마가 만들어졌어요.
진짜 나 별로야. 조합이 안 맞은 것 같아.
오디세우스는 병사들을 속이 텅 빈 목마 속으로 들어가게 했어요. 며칠 후 그리스 병사들이 공격하자 트로이의 상황이 시끄러워졌어요.
뭐라고? 정말 그리스군이 돌아갔단 말이지?
남겨.
야호!
남겨.
더 이상 싸울 힘이 없으니까 똥무늬를 빼는구나. 트로이 만세!
너도 미역국 싫어?
병사들은 환호성을 지르며 성 밖으로 뛰쳐나갔어요.
난 조합이 안 맞아. 조합.
뭐? 저게 뭐지? 말처럼 생겼네.
그리스군이 머물렀던 자리에 커다란 목마가 놓여 있었어요.
와, 식탁 좀 닦아.
무엇에 만들었을까?
병사들은 신기한 듯 목마를
왜 저렇게 막 닦아?
매워.
쳐다보았어요. 트로이의 신전에서 이를 보고 있는